캠핑 에어펌프 BEST 삼 캠핑 여행을 완벽히 하는 아이템 추천. 캠핑을 계획할 때 장비의 부피와 무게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을 겁니다. 특히 공기펌프 같은 필수 장비는 크고 무거워서 짐이 됩니다. 그렇지만 FLEXTAILGEAR TINY PUMP X를 선택하시면 이 문제를 말끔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초소형의 경량 디자인으로 가방 속 공간을 절약해주고 무게 걱정 없이 캠핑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FLEXTAILGEAR TINY PUMP X는 단순히 작고 가벼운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. 천삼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어 긴 시간 동안 연속 사용이 가능하여 중간에 배터리가 부족해 멈출 걱정을 덜어줍니다. 또한 한번 충전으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. 여러분도 캠핑의 새로운 기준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FLEXTAILGEAR TINY PUMP X와 함께라면 캠핑이 더욱 자유롭고 쾌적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이 작은 공기 펌프가 여러분의 여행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. 캠핑을 준비할 때마다 무겁고 번거로운 장비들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죠? 이제 그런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. FLEXTAILGEAR ZERO PUMP 휴대용 전기 펌프가 그 해답입니다. 이 작고도 강력한 기기는 무게가 단 삼십사 그램에 불과하지만 슬리핑 패드를 순식간에 팽창시켜주는 놀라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충전식 배터리를 사용하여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이전처럼 큰 장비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. 캠핑에서 중요한 것은 역시 가벼움과 효율성 아닐까요? FLEXTAILGEAR ZERO PUMP는 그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. 이제 캠핑의 무게와 번거로움을 덜어내고 더욱 즐겁게 자연을 만끽해보세요. 여러분의 모험에 꼭 필요한 이 제품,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캠핑을 떠날 때마다 무거운 장비 때문에 번거로움을 느끼셨나요? FLEXTAIL MAX PUMP 쓰리가 이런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이 제품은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슬리핑 패드와 에어침대를 빠르고 쉽게 부풀릴 수 있도록 설계된 전기 공기 펌프입니다. 이제 손으로 직접 공기를 넣느라 힘들었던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FLEXTAIL MAX PUMP 쓰리는 조절 가능한 삼 단계 주변 조명을 탑재하고 있어 어두운 밤에도 쉽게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기능이 하나로 결합된 이 제품은 장비를 최소화하면서도 최적의 캠핑 경험을 제공하는 혁신적인 솔루션입니다. FLEXTAIL MAX PUMP 쓰리와 함께라면 캠핑의 모든 순간이 더욱 편리하고 즐거워집니다.